Je veux te voir bouger, vas-y, remue tes formes. Suis-moi, tu vas kiffer, pas moyen que tu dormes. Hey lady, hey baby, montre-moi ton corps de rêve qui fait, qui fait tout le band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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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dit.
또 한 번 제가 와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우리 부평분원장님이 팔이 부러졌어요. 팔이 부러져서 오래 가요. 오래 가는데 부러진 팔로 이분들에게 이렇게 어, 협동심을 가리키고 각을 맞추게 하고 우리 고고장단을 가리켜서 상까지 받게 됐으니 아무래도 남들보다 더한 그런 어, 기쁨이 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제가 또 와서 놀래니 아직 부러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닥 잘 못 쓰는데도 불구하고 뒤에 계신 분들 정말 잘하십니다. 잘하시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왜냐면 제가 볼 때 원장님이 아직 오른팔이 엉성하거든요. 엉성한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가르쳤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놀랬습니다. 예. 어쨌든 에너지와 열기가 넘치는 그런 우리 김원미 원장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여러분들에게 아마 앞으로 남은 나날 동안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고 그런 아주 멋진 나날들이 많이 펼쳐리라 봅니다. 네, 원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예, 회원분들이 이렇게 정말 열심히 또 원장님이 아무리 기획을 잘해도 회원분들이 따라주지 않으면 안 되거든. 그래서 잘 따라주시네. 네.
저희 어, 처음에 아랑 페스티벌 처음에 대회 나가게 된 동기가 아, 이분들이 이제 보름 되고 한 달 되신 분들이었어요. 네, 그래도 일 단계, 이 단계밖에 못 배웠던 분들인데 그 대회 작품 하면서 배때를 하면서 삼 단계를 접목시키면서 같이 진도를 뺐었어요. 근데도 이분들이 다 각자의 사적인 응? 일들이 있으실 텐데도 그거를 불구하고 꼭 매일같이 일주일에 다섯 번 연습했어요. 한 달 열흘 동안. 응. 그래서 각 맞추고 우리는 음, 아마추어고 초급이니까 자, 격가락이 안 되니 우리는 홑가락으로 각을 맞추자. 그래서 음, 가락에 너무 음.
그쵸. 신생분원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디테일한 소리 안 나오죠.
예.
여러분들이 은상을 받게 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소리를 같이 모두 합주로서 맞출 수 있게 된 건 여러분들의 호흡이 아닌가 싶어요. 호흡.
맞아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의 호흡과 한마음이 된 그 마음이 하나가 됐다라는 거지.
맞습니다.
그거에 높이 삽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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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평! 분원! 아랑고고장구 핵심 디브이디 있습니다.